안녕하십니까? 강태혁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양도면에 아주 반듯하게 생긴 토지를 소개해 드립니다. 자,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이 토지가 오늘 매매 대상인데요. 이 토지는 전체 면적이 2983.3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시면 약 902평이 되겠고요. 공부상 지목은 답인데 지금 현장을 보니까 양질의 흙으로 매립을 해서 전으로 지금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생산관리지역의 토지로 도로가 이제 두 군데 다한 토지로요. 활용도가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주변 영상에 이어서 현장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드론 영상에서 보셨던 이 토지가 오늘 매매 대상인데요. 자, 지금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아스콘 도로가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도로하고 높이가 똑같고 양질의 흙으로 매립이 돼서 나중에 건축을 하시게 되면 별도의 매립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측면 쪽에는 이제 구거입니다. 물이 내려오는 이제 또랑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주변이 산으로 아늑하게 감싸진 아주 편안한 곳입니다. 멀리 전원주택들도 있고요. 근처에는 이제 농막들도 있고, 그리고 저쪽 멀리에 꼭대기 쪽에 보이는 산은 양도면에 위치한 이제 진강산입니다. 주변이 막힘이 없이 다 트여져 있는데요. 아주 반듯하게 생긴 토지입니다. 지금 이쪽에서 저쪽 끝에 쪽까지 거리가 대략 한 55m 정도 되는데요. 끝쪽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대략 경계쯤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쪽도 보시게 되면 여기도 이제 포장도로에 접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쪽 가운데 커팅한 모습은 광역 상수도가 이제 들어온 모습인데요. 그래서 이 토지는 지금 제가 걸어왔던 저쪽 끝쪽에서 이제 이쪽까지 보시게 되면 전체 거의 직사각형에 가까운 토지고요. 주변이 막힘이 없이 탁 트여 있는 곳입니다. 양질의 흙으로 농사를 짓고 있는데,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쪽은 이제 생산관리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생산관리지역은 일반 주택 건축이 가능하고요. 건축을 하시게 되면 건폐율 20%, 용적률 80%로 일반 주택하고 일종 근생시설까지 건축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평수가 아주 넓기 때문에 주변 여건으로 보시게 되면 전원주택을 한 동 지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동호인 주택지를 지으셔도 좋을 것 같고, 귀농귀촌 토지로 활용을 하셔서 넓게 과수원이나 작물들 시설 재배를 하실 수가 있고요. 아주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앞쪽이 주변이 이제 탁 트여 있는데요. 이쪽 근처에 여기서 이제 보이지는 않지만 근처에 자동차로 한 5분에서 7분 정도만 가시게 되면 건평 포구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 도로 밑에 쪽에 토지가 보이는데 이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쪽 포장도로부의 앞쪽에 있는 논들은요, 농업진흥구역으로 이제 건물이 들어서지 않는 곳이고요. 오늘 이제 매매 대상인 이 토지는 생산관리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변에는 멀리 주택들이 적당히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나만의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기가 좋고요. 그리고 근처 도로에서 접근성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한 분이 넓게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한 두 분 정도가 구입을 하셔가지고 나란히 사용을 하셔도 좋을 만한 아주 반듯한 양도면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